E E R E R E R R W R.
안녕하시옵니까, 소인 동동이옵니다. 허허이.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로블록스 High School 고등학교에 입학했어요. <laughs> 자, 요거 날개랑 요거 이벤트로 받은 아이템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 어, 친구야, 학교 같이 가자. <laughs> 난 안 갈 거야. <laughs> 이따 갈 거야. 오, 근육맨이구나. 미안해. <laughs> 미안해. 자, 우선은 첫 번째 이벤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이벤트는요, 일단 퀴즈를 풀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퀴즈가 답을 다 <laughs> 알아왔어요. 그래서 한번 요렇게 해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쉽게 클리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역사 시험부터 한번 보죠. 삐비비. 자, 오늘은 삼국시대를 공부할 거예요. 육백육십 년에 드디어, 드디어는 아니고 백제가 멸망을 했습니다. 백제는 이제 <laughs> 자, 일단 바로, 바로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나오죠. 와, 지금 뭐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일단 답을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답은요, 천육백이십일 요거고요. 어, 요거를 요렇게 체크한 다음에 넥스트. 그리고 두 번째 답은 이제 요거 C, C입니다. C. 그 다음에 세 번째 답은, 와, 근데 이게 미국 역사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건가 봐요. 자, 세 번째 답은 요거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답은 요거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답은 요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답은, 아, 여섯 번째는 없어요. 자, 요렇게 이제 역사시험 만점을 받았다고요. <laughs> 저는 한국사밖에 몰라요. 대한민국이 여기에 있는 건 아시죠? 대한민국. 자, 일단은 그러면은 다시 나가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역사 다음에 풀어야 할 문제가요, 어, 수학. 수학을 찾아야 하거든요. 자, 수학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컴퓨터 연구소. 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자, 저기 아트가 세 번째고요. 그 다음이 수학인데, 일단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내려가면은 아마 있을 것 같네요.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내려가 보고, 음, 여기는 아직 없는데. 자, 어? 어? 어딨지? 자, 우선은 한번 좀 찾아보죠. English. 어, 수학이 어디에 있나? 일 층에 있는 건 맞거든요.
자, 여기는 선생님, 그 다음에 카페테리아. 여기도 아니고 어디야? <laughs> 자, 선생님, 수학 수학 교실 어디 있나요? 선생님. <laughs> 자, 어, 자, 자, Welcome to Roblox High School. 자, 오, 오, 수학, 수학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수학이 여기 있네요. 와, 여기 학생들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도, 저도 일단 수업을. <laughs> 자, 일단은 시험부터 봅시다. 이분들 다 이벤트 하러 왔나? 자, 우선은 첫 번째 답은 십일이에요. 자, 그 다음 답은 이제 요거. 그 다음 답은 이제 요거. 그 다음 답은 이제 요거. 와, 이게 원래 다 계산해야 되는 건데 이제 답을 알아보니까 확실히 <laughs> 편하네요. 자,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와, 근데 여기서 진짜, 와, 저, 저도 수업하려고 해요, 선생님. 자, 제가 선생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 앉으세요. 뭐 클럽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laughs> 자, 어, 이분들 뭐 하시지 다들? 자, 일단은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시 이벤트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 층으로 올라가 가지고 그 아트 미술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술 있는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죠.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자, 아트 클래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아트 어딨어? 어, 아트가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아트 찾았고요. 이제 여기서 클릭할 수 있는 게 있어야 하는데, 아, 여기 있다. 요거. 자, 두 개 중에 뭘, 누-, 뭘 눌러야 하지? 음. 자, 일단은 한번 눌러보도록 합시다. 짜잔. 오, 됐다, 됐다. 자, 페인트 할게요. 페인트. 자, <laughs> 뭐야, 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자, 어, 자, 일단은 지금 오른쪽 아래 보시면, 어, 됐다. <laughs> 자, 요렇게 이제 congratulation. 자, 첫 번째 미션을 완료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주시고, 자, 이제 두 번째 이벤트를 한번, 한번 해보러 가봅시다. 어, 저는 달리기가 안 되는데. 음. 이번에는 그 체육관 관장님한테 가야 돼요. 짐. 체육관 관장님. 체육관은 이제 오른쪽에 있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laughs> 자, 고등학교에서, 어? 그러고 보니 옆에 보니까 다 직업이 있네요. 저는 뭐지?
저는 freshman이라고 하는데요. Freshman. 자, 관장님 안녕하세요. 자, 관장님이 아마 이분인 것 같네요. 어우, 헤이. 나는 코치다. 나는 찾고 있다. 어, 새로운 마스코트를 찾고 있대요. 블락스 리빙의 마스코트를, 예, 저는 해보고 싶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되죠? 이 학교에는 이제 특별한 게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는 찾아야 한다. 어, 그래서, 어, <laughs> 자, 일단 마스코트를 찾아야 한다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마스코트가 되나요? 먼저 너는 이제 필요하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스킬과 지식이 필요하다는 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Awesome. 자, 오, 열심히 한번 해보라고 하네요. 계속하겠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 이게 또 마스코트는 엄청나게 이제 육체적인 직업이래요. 오, 역시 근육맨. 근육맨이라 쉽지 않아 보여요. 자, 일단 대화를 많이 하네. 음, 미니게임 하라는데요, 갑자기? 아니, <laughs> 미니게임을 갑자기 하라고 합니다. 자, 한번 미니게임 해볼게요. 음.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어? 뭐야, 미니게임 왜 안 하지? 자, 말이 많아요. 이거 말 빨리 못하나? <clears throat> 말이 엄청 기시네요. 자, 계속해서 continue를 눌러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준비됐어요. 시작해보세요. 자, alright, here we go. 자, 갑니다. 이거를 큐 더블유 이 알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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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Q, Q, W, R, W, Q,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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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E, W, W, Q, W, Q, W, E, Q, W, R, Q, Q, R, W, E, R, E, W, E, E, R, E, R, E, R, R, W, R, W, 아, 어, 너무 많아. 자, Q, Q, E, E, Q, W, Q, R, E. 아, 이거 미리 누르면 안, 안 되는구나. Q, Q, W, R, Q, W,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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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쉽지 않습니다. 아, 자꾸 미리 누르네. 미리 눌러서 지금 많이 나, 날렸어요.
아우, 자, 요렇게 계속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언제 끝나죠? 대화처럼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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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오, 근데 점점 실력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laughs> 자, 거의 꼭대기까지 왔는데. 자, 아, 뭐야. 조금 틀리면은 바로 또 떨어뜨리는 것 같네요. 어? 끝났다. 자, excellent. Wow. 자, 드디어 이제 요렇게 통과를 했네요. 근데 이게 또 끝이 아닌 것 같네요. 아, next test. 다음에는 이제, 음, 지식? 어, 이쪽 학교에 대해 좀 알아야죠. 음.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류의 테스트인가요? 퀴즈? 아하, 퀴즈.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합시다. 스텀프. 스텀프인 것 같네요. 와, 이거 내용 엄청 길어요. 음, 팔십 퍼센트 이상 이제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here you go. 자, 퀴즈 정답을 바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답은요, 이거예요. 짜잔. 그리고 두 번째 정답은 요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정답, 그 다음에 네 번째 정답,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정답. 요렇게 하면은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자, 제발 넘어가 주세요. 자, 그레이트 잡. 너는 이제 훌륭하다. 하지만 뭔가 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정확하게 이제 잘 알고 있다고 하네요. 학교 정신에 대해 정확하게 이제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완료를 하래요. 완벽하게 트레이닝 테스트. 예, 다음에는 뭐예요? 제가 찾아야 할 것은 뭔가요? 음, Embarrassing? 어, 자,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내용이 길어요. <laughs> 자, 힌트 좀 주세요. 어떻게 알아요? 자, 숲속에 있다고 합니다. 어, 숲속에 있다고 하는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잘 찾아봐 라고 말을 하네요. 일단 출동을 해보기 전에 이거 농구 할 수 있나? 농구, 오, 되네, 되네. 자, 농구 한번 해볼게요. 삼 점 슛. 어우, <laughs> 어우, 잘 안되네. 자, 한번 골 넣어보고 싶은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여기 자유투에서 슛. 아, <laughs> 잘 안되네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찾는 법은 일단 포레스트에 있다고 하니까, 아, 이거 달리기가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일단은 여기서는 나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보죠. 밖에 아마 숲이 있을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다른 분들. 오, 차도 있네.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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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laughs> 자, 음, 숲이, 여기가 숲인가 설마? 자, 어디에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어? 스케이트도 되네. 자, 요렇게 스케이트 탑승 됐다. 싱싱싱싱. 자, 일단은 한번 숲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딜로 가야 할까요? 네, 지금 숲속을 마구마구 뒤지고 있는데, 아우, 이게 점프가 잘 안 돼요. 자, 어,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와, 이거 뭐예요? 와, 여기 숲속인데 진짜 멋있다. 와, 와, 이거 뭐예요? 무슨 진짜 영웅들, 전설의 영웅들이 다 모여있는 것 같네요. 어, 어? 여기 있나? 어, 여기 있네. 짜잔. <laughs> 자, 옷 찾았습니다. Fisherman, fisherman. 자, 이거, 아, 이거 좀, 저기요? 자, 일단은 찾았고. 어, 클릭이 안 돼요. 아, 자, 클릭, 클릭. 자, 조금만 앞으로 가서. 야, 멈춰, 제발. 어, 왜 안 가져가지지? 아, 저 친구한테 말을 걸어야 하나요? 야, 야. 아, 자, 낚시는 그만, 낚시는 그만. 잠깐만요. 음, 아, 이거 캐릭터가, 아, 이거 스케이트 어떻게 빼? 아, 스케이트 안 빠져요. 스케이트가 오히려 지금 안 좋습니다. 으, 됐다. 됐다. 헤이. 자, 뭐 필요한 거 있어? 어, 그거요, 그거. 이거 마스코트, 마스코트 어딨어? 뒤에 있잖아요. 예? 자, <laughs> 자, 안 주려고 하는 건가, 설마? 자, 일단은 계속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코트 어디 있냐고요? 어, 없는 척 하는데요? 어, 없는 척 합니다. 아, 아까 그 뒤에 숨겨놨구나. 자, 요렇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가져가지네? 아, 어떡하지? 네, 지금 그 컨트롤 P를 누르니까 그 스케이트가 빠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터키 코스튬 획득을 했습니다. 입어도 되나? 아, 입으면은 또 뭐라고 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 학교로 다시 돌아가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도록 합시다. 와, 지금 그 코스튬 얻으니까 달리기가 엄청나게 빨라졌죠? 와우. 자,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자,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어디지? 여기는 마을인데. 어우, 학교 어디야? <laughs> 자, 학교가 어디지? 자, 일단은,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클럽. 와, 진짜 클럽이 있었구나. 어, 클럽 구경 좀, 구경 좀 한번 슬쩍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 아니, 근데 학교 진짜 어디예요? 자, 학교 저긴가? 와, 여기 수영장도 있네요. 몰랐네. 자, 일단 학교로 빨리 이벤트 요거 먼저 해야 되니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축구장도 있고 어마어마하구만. 와, 여기 기어도 있고. 자, 지금 제가 학교로 가고 싶은데 길을 잃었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학교로 빨리 짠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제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체육관 관장님한테 가서 요거를 돌려주도록 하죠. 와, 근데 아까 그 사람이 진짜 대화 걸었을 때는 안 돌려주더니 뒤에 숨겨놨어요. <laughs> 자, Excellent. 자, costume을 찾아줘서 진짜 고맙다고 하네요. 자, 이제 저 뭐 하나요? 자, 어, 지금 풋볼 필드에서 아메리칸 풋볼을 하고 있는데 이거 costume을 이제 어, 제가 볼 때 그쪽으로 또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good luck. Yes, yes. 자, 일단 한번 가보죠. 아우, 자, 이거 입었어요. 아, 귀엽다. 오, 이것도 나름 괜찮은데요? 어, 이렇게 이벤트 아이템 주면 진짜 귀엽겠다. 와, 와, 진짜 귀엽네요. 자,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인가봐요. 자, 번쩍번쩍 빛이 나네요. 자, 어, 이제 끝인가? 자, 가면은 또 어떤 게 펼쳐질지 궁금하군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와, 근데 아까 거기 클럽 진짜 가보고 싶은데. <laughs> 자, 일단은 도착을 했고요. 미식축구장에. 어, 이거 또 해? 이거 또 해? 자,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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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R, W, R, Q, Q, W, E, Q, E, W, R, W, E, W, E, Q, W, E, R, W, Q, E, R, Q, E, R, Q, Q, W, W, E, W, W, Q, Q, R, Q, Q, E, Q, E, W, R. <laughs> 이게 응원하는 건 거 같아요. 이겨라, 이겨라, 우리 편 이겨. 아, 근데 자꾸 실수하네. <laughs> 자, 일단은 근데 지금 화살표가 끝까지 올라간 걸로 봐서는 충분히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다. 짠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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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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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언제 끝나요? <laughs> 자, 일단은 요렇게 화살표는 끝까지 간 것 같은데, 어우, 아직까지도 안 끝납니다. 어, 끝났다. 예헤. 자, 이 정도면은 클리어 가능? 아, 요렇게 이제 congratulation, 이제 아이템을 두 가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놀러 가고 싶어요. 원래 일과를 마치면 놀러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놀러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이제 학교 수업 다 마쳤어. 놀러 갈 것이야. 아, 근데 스케이트가 안 타져. <laughs> 아, 뭐야. 스케이트가 안 타져. <laughs> 어, 진짜 안 타져요. 스케이트야? 아, 스케이트 타는 거 포기. 자, 일단은 그러면은 아까 거기 클럽부터 한번 가보죠. 자, 클럽이 뭐가 있을지. 아, 근데 그 달리기 빨리 해주는 거 그거 진짜 좋았는데 이벤트 딱 깨니까 없어져 버리네요. 아, 아쉽고. 음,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진짜 느려. 빨리 자동차 좀 주세요. 와! 어, 이렇게 보면 있네. 자, 클럽 어디지? 아, 여기구나. 일단은 그 전에 여기 가서 낚시 한번 해볼까요? 낚시, 낚시. <laughs> 자, 저 낚싯대 있거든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낚시 갑니다. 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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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왜 안 해? <laughs> 자, 낚시 안 합니다. 그냥 폼이었고, 아, 저 미끄럼틀 한번 타보고 싶네요. 어? 여기 상점, 상점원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자, 오, 스낵 이런 것들을 파나봐요. 자, 저 과자 하나 먹고 싶어요. 너무나 힘들어요. 자, 지금 제가 가진 돈이 구십육 원이라 짜잔, 요렇게 하나 살 수 있었어요. 냠냠냠. 아, 오늘 행사 너무 힘들었어. 특히 체육 선생님이 너무나 이제 엄청나게 시켜가지고 힘들어. 자, 일단 음료수 하나 먹고 미끄럼틀 가서 피로를 한번 쫙 풀라고 했는데 안 터져요. <laughs> 으아, 그냥 빠지자. <laughs> 와, 진짜. 와, 피로를 요렇게 날려버렸네요. 자, 이제 한번 클럽에 가봅시다. 어? 여기 누가 있어? 어, 아이언맨이다. <laughs> 저 화장실에서 뭐 하세요? 저기요, 님들아? 아! <laughs> 화장실에서 뭐 하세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음, 클럽에 가보죠. 아, 저 스케이트보드 저도 돼야 되는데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고. 자, 띠동 띠동. 어? 여기 누가, 누군가 들어갔다. 클럽에 누군가 들어갔다. 자동차 이거 타도 되나?
자, 일단 클럽에, 어? 클럽 왜 못 들어가요? 어, 되네. 빠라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안녕하세요. 신나게 놀러 왔습니다. 아이템, 아이템 좀 사러 왔어요. 자, 어, 자, 포션, 포션 주셈. 오, 이거 제일 비싼 거. 와, 선블럭스. 얌얌얌얌얌얌. 오, 여기구나. 오, 여기 스피드 엄청 빨라져요. 따라따따따따따 따라따따. <laughs> Yes, yes, yes. 자, 댄스. 저도 한번 댄스. 어, 왜 안 돼, 이거? 아, 채팅이 안 쳐져요. 어, 어. 아, 됐다, 됐다. 댄스, 댄스. 아, 왜 안 돼? 자, 다시 댄스. 아, 뭐지? 댄스 이거 아닌가? 아, <laughs> 모르겠네. 갑자기 안 되네요. 아, 이거 댄스 한번 쳐보고 싶었는데 너무나 아쉬운 것. 따라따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 자, 이렇게 춤 한번 춰봤습니다. 예, 오늘 요거 한번 로블록스 High School 요렇게 해봤는데요. 힘든 일과를 마치고 클럽에서 요렇게 마무리를 하네요. 예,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